예.
여기 세워줘?
예. 아니, 예.
어, 여기 세워주면
오케이, 오케이. 잘 올게. 잘 다녀와, 엄마.
어.
오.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승영 권사님께 하시기 바랍니다. 동부찬양제가 오는 구월
깝치지 말라고. 야,
넌 나한테만 너무 엄격해.
안녕하세요.
어? 넌 나한테만 너무 엄격하다고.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석사교회고요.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야, 이거 한번 찍어줘.
너에게 가장 기대하고 있는
예. 영현이.
성원이가 날 참 좋아하는 거야.
일본어? 써.
카미사마 라고 해도 돼?
카미사마. 네가 늦게까지 먹는 게 더 몸에 안 좋아.
아닙니다.
새끼야.
아니,
오.
그래서 나 먹으려다 안 먹었잖아.
나를 때려도 돼.
너네 몇 시에 출발할 거야?
밥 먹고 가야지.
아, 여기에 웃어준다고? 이거 내가 거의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던 건데?
그러니까 그래서 웃긴 거야.
이거를 웃어준다고?
아, 이게 안 웃기면 너 가. 헐. 성원이 못 가. 아, 약간 좀, 좀 더 얄쌍하신 원장 선생님?
원장쌤. 원장? 아니지.
아니야.
원장쌤이 더.
아니야. 원장 선생님 얼굴에 살이 있으셔.
우리 아빠도.
아니야, 없으셔.
우리 아빠 완전 배불뚝이야.
너 아빠들 다 똑같지. 그러니까.
뭐지?
야, 카메라 보고 웃어.
나 근데 많이 의식, 의식 안 해줘서.
함으로써 이제 우리는 미친 시도로 의식을 할 거야, 거의. <laughs> 보여?
우리 점심 먹어요. 왜, 왜, 왜?
야.
아니, 반응이 좋네?
지우가 우리가 웃어주니까 자꾸 더해. 그만해.
저는 아침 안 먹었어요.
아, 그냥 하지 마.
형, 근데 렌즈는 안 만졌으면 좋겠어.
일부러 만졌어.
렌즈 만지지 말고 닦아야 되니까.
아, 맞다. 닦으면 되지.
닦아야 되니까 닦으면 되잖아.
뭐, 뭐야, 스크린이고. 렌즈를 닦아봐.
야, 지우한테 렌즈가 뭔지 알려줘야지.
전자레인지? 렌즈, 렌즈 이거야. 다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어?
이게 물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한 번만.
밥 먹어요. 잠시만, 못 찾았어.
그지? 아.
백종원이에요.
아, 정모야 그만하라니까.
난 진모가 아닌데.
아, 맞다.
뭘, 아, 맞다.
까먹어가지고.
너 사실 알고 있었잖아.
뭘 뭐래?
주먹밥 먹을래?
주먹밥 일본어로 뭔지 알아?
나 알지.
뭔데?
다케. 주모.
마, 맞추면 맞추면 아니 검색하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검색하는 거 아니야.
아니 검색하면 아니라면서 네이버를 네이버를 들어갔잖아.
아, 검색하는 거 아니라고. 아, 지금 갑자기
네이버 할 수 있는 게 검색밖에 없어 지금.
아, 좀 더!
갑자기 고, 고, 곤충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주먹밥 일본어.
사생활이야, 지우.
아, 알지. 오니짱.
근데 나, 난 진짜 알아.
야, 우리 오늘 귀멸의 칼날 안 봐?
안 봐.
왜?
나 진짜 지, 지고로 할아버지가 제니츠한테 제니츠 넌 나의
이 참, 야,
아니, 나는 모른다고 그게
자랑이다 이러는 거 보고 나 진짜 울 것 같아.
씨씨티비.
뭔지. 내가 내가 한 가지 다짐한 게 있어.
해석이 돼.
잘했어.
아까 그
나도 누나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여동생.
이제 여동생은 여동생이 남자친구 생겼다 그러면 좀 짜증날 것 같아.
왜?
집에 데려왔어, 남자친구를.
응.
그러면 왜?
근데 돈이 많아.
너한테 갑자기 너가 갖고 싶었던 걸 다 줘.
어? 가능.
<laughs> 근데 여동생 패.
어? 아니, 씨발 안 되지.
십 년에 한 번 패.
아, 그럼 가능.
근데 막 죽일 정도로 해. 입원해야 돼.
목이 목이 부러져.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냥 네가 생각하는 걸 다 줘.
아, 그래?
막 우주여행 시켜줘.
완전히 사이버펑크네.
근데 그 여동생을 고칠 수 있는 것도 줄 거야 분명.
아, 그래?
때리고.
근데 이제 이벤트로 극악의 확률로 죽여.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어.
가위바위보 다 치우기.
나 아직 덜 먹었어.
일단 하자.
안 내면 새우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영상 끊어줘. 손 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렌즈 이렇게 와야지. 아니 이렇게 이렇게 렌즈 가려야지. 아니 렌즈. 다시.